고속도로 통행은 대부분 재개됐지만 열차 운행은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계속 통제되고 있습니다. 국내선 항공편도 일부 결항됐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이세중 기자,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폭우가 쏟아졌던 남부 지역의 피해가 집중됐습니다. 호남선 광주 송정역에서 목포역, 경전선 동대구역에서 진주역의 운행이 멈췄습니다. 전라선은 통제 구간이 확대됐습니다. 용산역에서 여수 엑스포역 모든 구간의 열차 운행이 중단됐습니다. 경부선은 서울역에서 대전역, 동대구역에서 부산역 간 일반 열차 운행이 중단됐는데 KTX는 정상 운행 중입니다. 이외 일반 열차만 다니는 장항선 천안역에서 익산역, 서해선 홍성역에서 서화성역, 충북선 오송역에서 제천역 간의 운행도 모두 멈춘 상태입니다. 코레일은 복구 작업을 진행 중인데 오늘 안에 재개되기는 힘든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고속도로 통행은 대부분 원활합니다. 오전 6시부터 호남고속도로 서광주 나들목에서 동광주 나들목 양방향 도로의 통행이 재개됐습니다. 현재 통제 중인 곳은 평택 부여고속도로 예산분기점에서 청양 나들목 양방향입니다. 당진 대전고속도로 당진 방향은 아직 작업 중이어서 한 개 차로만 소통 중입니다. 항공편의 경우 국내선 9편이 결항됐고 국제선 2편과 국내선 9편도 지연됐습니다. 열차나 공항 이용하실 분들은 운행 여부 꼼꼼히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산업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